북한이 지난 이십구일 발사한 것이 초대형 방사포라고 밝혔는데 이후 공개된 사진을 보면 지난해 팔월 발사한 신형 대구경 조종 방사포와 비슷해 의혹이 일고 있습니다. 미국 내 전문가들은 북한의 사진 조작 가능성까지 거론했고, 이 한국의 전문가들은 이 두 방사포가 이름만 다른 같은 무기체계라고 분석했습니다. 서울에서 한상미 기자가 전해왔습니다.
북한 매체들은 지난 이십구일 시험 발사한 발사체는 초대형 방사포라면서 궤도형 이동식 발사 차량에 여섯 개의 발사관이 있는 사진을 삼십 일 공개했습니다. 북한이 지난해 칠월 삼십일일과 팔월 이일 발사한 신형 대구경 조종 방사포와 유사합니다. 차륜형의 네 개 발사관으로 지난해 팔월 이십사일 발사한 초대형 방사포와도 비슷해 보입니다. 북한이 공개한 신형 무기들의 명칭이 유사해 혼선이 오면서 사진 조작 가능성이 거론됩니다. 독일의 미사일 전문가인 마커스 실러 박사는 삼십 일 브이오에이에 북한이 삼십 일 공개한 사진을 보면 미사일의 크기가 발사관보다 큰 점, 이동형 발사 차량 주변의 먼지 발생이 뒤쪽에만 나타나 인위적인 점, 미사일의 화염 밝기가 다른 곳에 영향을 주지 않아 부자연스럽다는 점에서 사진 조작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한국의 전문가들은 북한이 시험 발사해온 초대형 방사포와 대구경 조종 방사포는 이름만 다를 뿐 같은 무기 체계라고 분석했습니다.
주변 환경을 거의 사진 비율을 맞춰서 거의 동일한 두 개의 사진을 이제 비교를 하고 있는데요. 실제적으로 이 어떤 발사관의 기, 길이라고 하죠. 발사관의 크기라든가 비, 이 어떤 그 날아가는 그 비행체의, 예, 비행체의 어떤 크기, 그다음 직경 이런 것이 거의 둘 다 유사합니다.
김 교수는 촬영 각도에 따라 미사일의 크기와 직경이 다르게 보일 수 있다며 사진 조작 가능성을 낮게 봤습니다. 다만 북한은 지난해 발사한 방사포의 발사관 사진을 모자이크 처리해 중국의 더블유에스 투 다연장 로켓 기반이란 점을 감추려 했다면서 북한의 신종 무기는 사 종이 아니라 삼 종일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지난해 칠월 삼십일일과 팔월 이일 발사한 대구경 조종 방사포의 성능이 기대에 미치지 못하자 초대형 방사포로 이름을 바꿔 팔월 이십사일에 시험 발사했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작년에 초대형 방사포 시험한 거는 대부분 다 정상 탄도 궤적이고요. 이번 달에 들어와서 초대형 방사포라고 한 거는 작년에 대구경 조종 방사포의 사거리와 고도하고 유사하게 저각 궤적으로 발사한 거예요.
장 교수는 북한이 무수단 미사일처럼 실패 전례를 남기지 않기 위해 발사 차량을 이용한 조작을 할 수는 있겠지만 이번 경우는 다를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한국 군 당국은 북한이 최근 공개한 사진과 지난해 팔월 삼일 공개한 사진이 매우 유사한 특성을 가지고 있다며 지난해 사진을 모자이크 처리한 만큼 구체적인 분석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서울에서 VOA 뉴스 한상미입니다.